부모가 바쁜 저녁, 많은 아이들은 혼자입니다.
국하고 밥이에요. 엄마랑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못 먹을 때가 많아요.
늦은 밤 보호자의 손길이 닿지 못한 아이들을 든든히 지켜주는 곳이 있습니다.
야간보호 아동은 복권기금을 이용해서 밤 10시까지 다양한 재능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활동은 화요 미식회.
이렇게 해봐. 형아 따라해봐. 그렇지.
아이들이 좋아하는 요리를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인데요. 혼자 있을 때도 불이나 칼의 위험 없이 스스로 식사를 챙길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좀 놀랐어요.
집에서 오코노미야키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